아, 간지러워라.
어, 너도 그래? 나도 며칠 전부터 눈이 간지럽고 콧물이 줄줄 흘리더라. 감기는 아닌 것 같은데.
봄이라서 꽃가루 때문인가?
음, 봄이라서 꽃가루?
응, 난 특히 봄만 되면 심해지더라고.
그러고 보니 나는 여름만 되면 햇빛만 조금 쐬어도 피부가 빨개지고 따갑거든.
가만 보면 계절이 바뀔 때마다 몸이 이상해지는 것 같아.
이게 다 계절에 따라 달라지는 알레르기 때문일지도 모른다는 거 다들 알아?
진짜? 계절마다 알레르기가 다르게 나타난다고? 그럼 원인이 뭔지 어떻게 예방해야 하는지 알아봐야겠는걸?
좋아, 오늘은 계절별 알레르기의 원인과 예방법까지 낱낱이 파헤쳐보자.
관련된 알레르기에 대해 말씀드리게 된 한영선입니다.
봄에 알레르기가 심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봄에는 나무랑 풀에서 꽃가루가 엄청 날리거든요. 이게 코랑 기관지에 닿으면 면역 반응이 일어나서 재채기랑 눈물, 콧물, 눈 가려움증까지 유발해요. 특히 꽃가루가 미세먼지랑 만나면 증상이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어, 왜죠?
미세먼지가 꽃가루가 더 오래 공기 중에 머물게 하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마스크도 KF94 이상을 권장해요. 아, 그리고 외출은 꽃가루 농도가 낮아지는 오후가 좋아요. 또 창문을 자주 열지 말고 공기청정기를 사용하면 효과적이에요. 외출 후에는 옷을 털고 세탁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곧 다가올 여름에 관한 내용은 누가 소개해 주시나요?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름과 알레르기에 대해 소개해드릴 이해담입니다.
와. 저는 여름만 되면 햇빛을 조금만 쐬어도 피부가 빨개지고 따갑거든요. 이유가 뭘까요?
여름에는 강한 자외선 때문에 피부가 빨갛게 되고 심한 경우에는 수포까지 생길 수 있어요. 이게 바로 햇빛 알레르기죠. 자외선에 노출되는 과정에서 면역 시스템이 피부를 보호하려고 과민 반응을 일으키고 이 때문에 피부가 빨개지고 따가운 것입니다.
그럼 여름철 알레르기의 예방 팁은 뭐가 있나요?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고 얇은 긴 소매 옷으로 피부를 보호하는 게 중요해요. 또 여름철 습한 날씨엔 집먼지 진드기랑 곰팡이가 급증하는데 침구류는 자주 말리고 에어컨 필터 청소도 하는 것이 좋아요. 제습기나 환기로 습기를 관리하면 진드기나 곰팡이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금씩 실천해 보세요. 여름철 알레르기가 완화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가을철 알레르기에 대해 소개하게 된 신민호입니다.
가을철 알레르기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
가을철 알레르기는 비염, 천식이 있습니다. 알레르기 유발 음식 또한 조심해야 돼요.
비염과 천식이 가을과 관련이 있다고요?
맞습니다. 가을엔 찬바람 때문에 비염이나 천식이 악화될 수 있어요.
그렇군요. 알레르기 유발 음식은 어떤 건가요?
가을에는 땅콩, 갑각류 같은 음식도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기 쉬우니까 조심해야 돼요.
그렇다면 가을철의 알레르기 예방 꿀팁은 무엇인가요?
우선 비타민 C가 풍부한 과일이나 채소를 섭취해서 면역력을 높이는 것이 중요해요. 또한 기온이 급격하게 변화할 때는 겹겹이 옷을 입어 체온을 유지해주세요. 작은 습관들이 알레르기 예방에 큰 도움이 돼요. 여러분도 작은 것부터 실천하면서 무탈한 가을 보내세요.
마지막 계절이네요. 겨울철 알레르기에 대해서는 누가 소개해 주실 건가요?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겨울철 알레르기에 대해 소개하게 된 김주영입니다.
그런데 겨울철에는 알레르기가 딱히 없지 않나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지만 겨울철에도 알레르기는 있습니다.
아, 정말요?
그럼요. 겨울에는 난방으로 인해 실내 공기가 건조해지고 먼지가 많아져서 기관지가 약해지기 쉬워요. 또 난방 먼지에는 곰팡이와 집먼지 진드기가 포함될 수 있답니다.
이것들이 알레르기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우선 실내 공기가 건조해지면서 저희의 피부 또한 건조해지게 됩니다. 피부가 건조해 피부 장벽이 약해져 알레르기가 발생 가능성이 더 높아집니다. 그리고 먼지 알레르기의 주범이 난방 먼지이기에 겨울과 알레르기의 상관관계는 깊습니다.
그렇다면 겨울철 알레르기는 어떻게 예방하는 게 좋을까요?
우선 가습기를 사용하면 좋아요. 오래된 침구류에는 진드기와 먼지가 가득할 수 있으나 베개랑 이불은 2주에 한 번 세탁하고 햇볕에 말리는 게 좋아요. 겨울철 알레르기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번 겨울은 이 방법으로 예방해 보시는 게 어떨까요?
다들 좋은 정보 공유 감사합니다. 다들 올해 알레르기는 어떤 방법으로 예방하실 계획인가요?
저는 실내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환기와 청소 습관을 개선해 보려고 해요.
저는 면역력을 높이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 볼 거예요.
저는 외출 후에 꽃가루와 미세먼지를 제거하는 습관부터 들여보고 싶어요.
다들 올해는 알레르기 걱정 없이 보낼 수 있겠네요. 저는 수분 섭취부터 시작해 봐야겠어요.
여러분, 계절마다 찾아오는 알레르기 이제는 미리 준비해서 건강하게 이겨내요. 다음에 또 만나요.